냉동 생선은 약 여덟 시간에 걸쳐 자연 해동되고 내장을 제거한 다음 하루 동안 소금에 절인 후 동결 진공 건조 작업에 들어갑니다. 생선을 겹치지 않게 잘 배열합니다. 보리굴비 정식의 주인공, 연근해의 귀족 도미, 우리가 국민 생선이라고 부르는 쓸모가 다양한 동태. 적당히 간격을 유지시켜서 선반에 올려만 주면 나머지는 스위치 조작으로 기계가 알아서 처리해 줍니다. 몇 달이고 바닷바람 쐬어야 꾸들꾸들 잘 말랐던 저 생선들. 기존의 동결 건조기는 설계상 내부 공간 확보가 어려웠으나 새로 개발한 건조기는 챔버 내부의 공간을 그대로 확보해서 보다 많은 농수산물을 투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보리굴비와 도미 그리고 명태는 새롭게 태어납니다. 챔버가 닫히고 완전 밀봉 상태로 진공을 걸어주면서 내부 온도를 떨어뜨려주는 시스템. 완벽한 밀봉이 진공의 전제 조건입니다. 건조기 내부의 진공 상태가 진공에 거의 가까워지면 그 안에 입주한 생선들에게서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빠른 속도로 수분 이탈 현상이 일어납니다. 야외 덕장에서 건조한다는 것도 결국은 수분을 날려 없애는 것이니까 그 과정을 기계가 효과적으로 단축시켜주는 것뿐이죠. 고진공 상태에서는 기화점이 현저히 낮아지므로 이 건조기에서는 섭씨 이십일 도에서 벌써 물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실험용 컵 속에서 물이 끓고 있죠. 이 동결 진공 시스템은 생선의 수분만 증발시키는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냉수와 온수를 동시에 공급, 건조의 효율을 높이고 공급한 냉수는 수분을 응축시켜 기존의 문제가 되었던 성에 문제를 해결합니다. 생선에서 빠져나온 수분이 얼마나 되나 그때그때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정서는 아직도 바닷가 덕장입니다만 기계화를 선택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선 야외 덕장에서 문제되는 미생물 번식을 차단할 수 있으니까요. 눈에 보이는 위생 문제에서도 그렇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데다 날씬 오락가락, 거기에 날파리 떼까지 몰려드니까요. 이 기계는 기존 동결 건조기보다 육십 퍼센트 정도의 에너지만 사용. 보리굴비를 예로 들자면 자연 건조에서 구십 일 걸리던 게 이십사 시간 이내로 건조 시간이 단축됩니다. 무려 구십 분의 일. 그리고 무엇보다 위생적이라는 장점을 내세울 수 있죠. 요즘 사람들의 구매 포인트를 충족시키고 해외 수출에도 여러 가지 유리한 조건을 갖추게 됩니다. 이제는 정서가 아니라 위생적이라는 게 더 포인트죠. 특히나 냄새 고약하고 보관이 어려운 생선임에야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농산물의 경우도 그 원리는 똑같습니다. 용대리 황태의 덕장 건조가 더 이상 불가능해진 것처럼 펀치볼 시래기도 더 이상 야외에서 말리기 어렵게 되었답니다. 우리가 일상으로 먹어야 하는 농작물들도 이 기계 속으로 들어가면 완전 건조가 가능합니다. 걱정하시는 영양분 파괴도 거의 되지 않고 모양새며 색깔의 변형도 일어나지 않고요. 고구마, 호박, 무말랭이, 당근, 사과. 날씨와 벌레 걱정 상관하지 않고 빠른 시간에 완벽하게 위생적으로 건조시킬 수 있으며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시킴으로써 제작비를 상당 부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청정에너지에서 개발한 동결 진공 건조기는 우리가 일상 섭취하는 농수산물을 혁신적으로 새롭게 탄생시킵니다.